릴팡 디즈니, 스파이더맨, 겨울왕국 캐릭터 물통 언박싱 영상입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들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물통들을 함께 구경해요. 오 위입니다. 아이들의 식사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줄 귀여운 과일토끼 도시락. 혼합 색상으로 아이들이 더욱 좋아할 거예요. 넉넉한 두 칸 구성에 만 오백 원으로 우리 아이 건강한 식단을 응원합니다. 사 위입니다. 깜찍한 미키마우스와 함께하는 릴팡 물통. 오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구천육백 원에 득템하세요. 귀여운 디자인에 사백팔십 밀리리터 용량, 어깨끈까지 있어 아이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파이더맨과 함께 즐거운 수분 섭취. 튼튼한 트라이탄 소재의 릴팡 물통으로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세요. 사백칠십 밀리리터 용량의 어깨끈과 원터치 캡으로 편리함까지. 지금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미키마우스와 함께하는 릴팡 물통. 튼튼한 트라이탄 소재의 어깨끈까지 있어 아이들이 편안하게 사용해요. 지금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겨울왕국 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릴팡 보틀. 오백 밀리리터 용량의 혼합 색상으로 아이들의 눈을 즐겁게 합니다. 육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 유아동물병 도시락과 함께.